재생되는 사이에서 이런 식으로 회전한다거나 이런 형태로 구현이 가능하고요. 쓰리디 그래픽카드의 기능을 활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확대, 돋보기 같은 효과라던가 혹은 물결 효과 혹은 embossing 효과 같은 것들을 쉽게 적용이 가능합니다. 음, 지금 보여드린 것 같은 이런 쓰리디 기능이 어, 실제로 product에 적용된 샘플 같은 걸 보여드리면 어, 마이크로소프트의 이동기기인 준 플레이어인데요. 이 쓰리디 구현물에는 총 네 가지의 이 차원 이미지가 있습니다. 앞장, 뒷장, 그리고 좌우 이미지인데요. 조금 전에 보여드린 것 같은 것들을 이용을 하게 되면 이런 형태로 삼 차원 형태로 구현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지금까지 쓰리디 관련한 기능을 좀 보여드렸는데요. 그러면 out of browser, browser 밖에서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화면은 실버라이트로 구현된 예, 체스 게임인데요. 어, 여러분들이 웹 어플리케이션 중에 자주 사용을 하거나 또 뭐 하는 경우에는 아까 황리건 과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browser 밖에서 사용을 하고 싶을 경우가 있습니다. 마치 일반 어플리케이션을 설치한 것처럼요. 이 체스 게임도 제가 좋아하는 체스 게임인데요. 이렇게 컴퓨터랑 할 수 있는 게임을 하기 위해서 항상 웹사이트에 접속을 해야 된다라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만약에 제가 인터넷이 안 되는 환경이라고 한다면 더더욱 그런 불편함은 가중될 수 있는데요. 실버라이트 쓰리에 추가된 오프라인, 그 out of browser 기능을 활용을 하시려면 어, 오른쪽 클릭을 하시면 Install Silverlight 관련한 메뉴가 추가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클릭하시면 시작 메뉴나 바탕화면 둘 중에 혹은 둘 다 선택을 해서 바로가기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시면 바로 어, browser 밖에서 시, 실행된 실버라이트용 어, 이 체스 게임을 보실 수가 있고요. 만약에 제가 인터넷 접속을 끊었다고 하더라도 그 새로 다운로드 받을 필요 없이 쉽게 이 체스 게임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삭제하는 것도 굉장히 간단한데요. 제어판의 프로그램 추가 삭제가 아니라 어, Remove this application이라는 것을 선택을 해주시게 되면 바로 삭제가 되고 바탕화면에 있던 바로가기도 없어지게 되고요. 어, 지금까지 두 가지 데모를 보여드렸는데요. 실버라이트 쓰리에 추가된 기능들은 굉장히 많이 있고 어, 이